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1일이에요. 오늘의 말씀 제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바라보세요. 오늘의 말씀 읽어볼게요. 우리는 다 벗은 얼굴로 주의 영광을 바라보는 가운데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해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이 일은 주의 영으로 말미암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 말씀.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우리의 머리색이나 얼굴이 변하지 않았지요? 새롭게 된 것은 우리의 영이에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마음껏 누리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들을 변화시켜 가야 해요. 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시켜야 하나요? 베드로전서 1장 23절은 우리가 말씀으로 거듭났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로 된 것이니 곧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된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거듭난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작업은 너무나 쉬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우리는 다 벗은 얼굴로 주의 영광을 바라보는 가운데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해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에 나타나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할 때 우리는 점점 그와 같은 모습으로 변화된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많이 보이는 만큼 많이 변하겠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날마다 보고 고백하세요. 성령님께서 여러분이 변화하는 것을 도와주실 거예요. 함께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다. 나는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킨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할수록 나는 주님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한다.